안녕하세요. 맛있게 사는 푸디정입니다. 오늘은 충무로에서 발견한 대박 술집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맛집은 충무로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남산오뎅입니다. 오픈한 지 오 개월 돼가는 아직은 따끈따끈한 신상업장이고요. 인스타 디엠으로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했습니다. 남산오뎅 가게 이름답게 오뎅탕을 기본으로 하이볼도 판매를 하고 있는 집인데요.
저희 요거 종류별로 하나씩 다 주시고
요거 전부 다요?
네.
전부 다요.
칠 종이세요?
네.
네. 요거 삼겹살? 요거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요거 삼겹살이 그 쌈장 소스에 같이 조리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쌈겹살이에요.
이거 하나 주시고 하이볼 제임스 프렌치 잭허니요.
종류별로 하나씩 시킨 오뎅탕이 먼저 나왔습니다. 살포시 올라간 쑥갓과 함께 꼬부리, 봉, 매콤, 문어, 야채, 떡, 치즈 어묵이 탱글탱글한 게 술 마시기 전부터 괜히 또 설렜습니다. 곧이어서 하이볼도 하나씩 바로 주셨는데요. 잭다니엘 허니 하이볼, 제임슨 하이볼, 프렌치 하이볼로 시켜보았는데 산토리 하이볼밖에 몰랐던 푸디정 이번 기회에 다양하게 먹어보았다고 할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 위스키는 잘 몰라서 그냥 다 맛있는 하이볼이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제임슨 하이볼이 그래도 산토리 하이볼과 느낌이 가장 비슷하지 않았나 싶었고, 잭다니엘 허니는 특유의 꿀향이 굉장히 진하게 나서 꿀 단맛이 입에 대자마자 빡 느껴지더라고요. 푸디정에게 맛있는 술 제대로 가르쳐주실 수 있는 많은 분들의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오뎅은 손에 꼬치 들면서 먹는 게 제일 맛있겠지만 그러려면 꼬치 오십 개는 시켜야 할 것 같아서 가위로 잘라서 사이좋게 나눠 먹었고요. 큼직한 무도 세 조각이나 들어있어서 싸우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이 집 육수 다른 포차에서 느끼는 전형적인 그 감칠감칠한 엠에스지 가루의 맛이라기보다는 자극적이지 않고 뭔가 라이트한 느낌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국물 맛이 약하거나 싱거운 게 아니라 육수 재료들의 본연의 향은 유지하면서 특히 꽃게가 들어갔는지 게 특유의 단맛이 입안을 한 바퀴 싹 휘감는데 육수 뽑는데 많은 정성을 들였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국물이었습니다. 저 같은 국물 처돌이한텐 계속 부담 없이 떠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국물이었고요. 그리고 따로 요청드리지 않아도 계속해서 국물 쫄아들 때마다 부어주시는데 사장님의 이런 세심한 배려에 감동 와구와구 받고 왔습니다. 두 번째로 쌈겹살을 시켰는데요. 사장님의 말씀처럼 쌈장 베이스로 만든 촉촉 국물 스타일의 제육볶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냄새부터 쌈장 고소 짭짤한 냄새가 풍겼는데 한입 해보니 진짜 누가 먹어도 쌈장 넣고 볶았단 걸 알 정도로 쌈장 맛이 음식을 지배하는데 간장 은은한 불맛과 함께 짭조름 달달 베이스의 양념이 삼겹살 기름과 너무 잘 어울려서 진짜 어쩔 수 없이 주먹밥 하나 시켰습니다. 소스에 밥 비벼서 한입 캉 하고요. 푹 익은 가래떡도 잘라서 한입 캉 했습니다.
어느 순간 오뎅 순삭해서 어묵 두 개와 물떡도 하나 더 시켰고요. 하, 진짜 이런 맛있는 안주 앞에 두고 정말 정말 어쩔 수 없이 참이슬도 한 병 더 시켰습니다. 그리고 국수사리 추가했는데 여러분 여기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일단 국수 양만 봐도 살벌한 거 제대로 느껴지는데 이천 원에 다시 새로운 메뉴 등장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우동사리인 줄 알고 시켰다가 소면이라서 조금 아쉬우려던 찰나에 한입 포로록 땡겨보니 와 진짜 그 얇디얇은 소면이 짧은 시간에 국물을 쫙 빨아들이니까 전분기와 함께 꾸덕함까지, 육수가 워낙 훌륭해서 웬만한 국수집 뺨 착착 때릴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먹는 와중에
드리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아 저희가 어디 가서 못 먹는다는 소리는 안 들어봐가지고.
저희가 위스키가 많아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서비스 좋다고 순간 위스키 입에 원샷으로 털어버린 제가 미웠지만 그래도 천번 만번 감동하고 왔습니다. 소면 한 젓가락 덜어서 쌈겹살 남은 소스에 비벼 먹었는데 예상은 했지만 요게 또 사람 들었다 놨다 하는 맛인 게 미쳤고요. 마지막으로 탕 속에 오래 담가두었던 무는 푹 익어서 젓가락으로 쑥쑥 잘리는데 달큰한 혓바닥으로 입천장 누르면 사르르 녹는 그 맛에 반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충무로에 있는 남산오뎅에 다녀왔는데요. 왜 이제 다녀왔나 싶을 정도로 맛있는 안주와 술과 함께 너무너무 친절하신 사장님들과 서비스 덕분에 제대로 즐기고 왔습니다. 가게 테이블이 다섯, 여섯 개 정도로 넓지는 않은 가게니까요. 꼭 사전에 전화 또는 디엠 예약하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푸디정은 맛있는 식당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